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초심자를 위한 초음파 증례토의 아주 23번째 시간입니다. 쉬운 증례로 초심자 선생님께 알기 쉽게 찬찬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증례는 경도 지방간, 그리고 다발성 간낭종, 그리고 췌장 관찰할 때 물을 먹이고 나서 위를 충만시킨 후 관찰 정리입니다. 43세 환자, 이 환자는 6개월 전 건강검진에서 AST 34, ALT 68, 감마 GPT 153, 경도 간 수치 증가네요. 추적에서는 AST 25, ALT 47로 많이 호전됐습니다. 초음파 검사에서 경도 지방간이 있고 간장 S5 5번 1.2, 1.0cm 낭종, 간장 S6에 1.1, 1.0, 0.7, 0.8 낭종이 보입니다. 그리고 우측 신장에도 2.1 곱하기 1.2cm 낭종이 보입니다. 그리고 위 내강의 내용물 때문에 가스나 이런 것 때문에 췌장 관찰에 방해가 됐습니다. 그래서 물을 먹여서 위를 충만해서 관찰한 췌장은 정상 이상 소견은 관찰되지 않습니다. 자, 보시면 심하부 종단서의 stomach의 antrum입니다. 여기 고에코가 submucosa, 바깥의 저에코가 muscle, 바깥에 고에코 serosa가 됩니다. antrum이 됩니다. 이건 left hepatic vein의 branch고 여기 ligamentum venosum이 됩니다. 여기 S1이고 S2, S3가 됩니다. 그 다음에 liver에 보시면 요 전 사진에도 보면 S2 부분이 좀 지방 침윤이 보이고 S3는 약간 적은 부분 지방 회피 구역도 보입니다. 간에 보시면 middle hepatic vein, right hepatic vein인데 지방 침윤이 이렇게 불규칙한 지방 침윤이 보입니다. 뭐 심한 정도가 아니고 경도 같습니다. 자, 여기 middle hepatic vein, right hepatic vein이 있죠. 요걸 경계를 위해 anterior, posterior, anterior inferior 부분에 이렇게 낭종의 경계가 좋은 무에코 낭종, 뒤에 후방 음영 증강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right hepatic vein, 이쪽에 posterior inferior 두 개가 보입니다. 1.1, 1.0, 0.7, 0.8 cyst, hepatic cyst, 여기에 후방 음량 증가이 보입니다. Cyst하고 저에코 결절의 감별점은 cyst는 물하고 간실질 경계면에 경계면 고에코가 보입니다. 경계면, 이거 굉장히 중요한 소견이 됩니다. 자, kidney에도 우측 신장 kidney 중간 부분에 2.1 곱하기 1.2cm 낭종이 보입니다. 자, pancreas 관찰입니다. SMV splenic vein, pancreas head body인데 stomach의 내용물 때문에 pancreas 관찰에 방해를 받고 있습니다. 물을 먹여가지고 stomach에 물이 채워지니까 SMV splenic vein, aorta, 여기 pancreas head, neck, body, tail, pancreas 훨씬 관찰이 잘 됩니다. 그래서 pancreas splenic vein, pancreas tail입니다. 물에서 위에 물이 채 있는 거죠. 그래서 물은 초음파 빔이 잘 통과하기 때문에 위 내용물에 물을 채우면 훨씬 pancreas가 잘 관찰이 됩니다. 예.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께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USB, 김일봉 원장 초음파 핸즈온 개인교습 USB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초음파 검사에서 올바른 스캔법이 정확한 진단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요 USB입니다. USB 초음파 기계 사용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선생님께 소개해드릴 것은 장기별 질환 해설 USB, 초심자를 위한 김일봉 원장 초음파 교육 USB입니다. 이 USB는 동영상 강의로 초음파 전반에 관한 강의, 상복부 초음파, 하복부 초음파, 비뇨기 초음파, 갑상선, 경부 초음파까지 커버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USB와 장기별 질환 해설 USB가 선생님의 초음파 공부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